운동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좋고 산도 있고 계곡도 있고 진짜 운동 힘드니까 우리끼리라도 단합을 해서 재밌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전원균에서 보통 훈련하는 이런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전지훈련을 지금 많이 오는 거지.
저희 일단 몸을 베스트로 만들어 주시려고 고생하셔서 저희도 잘 따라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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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정우 일로, 정우 일로. Good, 정우 good, 정우니 good. 자, good. 끝까지. Good, good. 오케이, good.
서로 이렇게 단합이 돼서 하나가 돼서 그런 게 매력이에요. 일단 저희 팀 단합이랑 부상 없이 잘 마치고 중국 가서 잘하고 오자. 파이팅!
여러분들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마찬가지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즐기면서 재밌게 하는 사람도 사실은 없어요. 그지? 네. 근데 어쨌든 재밌게 즐겁게 하면 운동 시간도 짧고 운동도 능력이 높고 그런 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전체 12명 누구 하나 빠짐없이 12명이 다 그렇게 운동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게 운동함으로 인해서 우리 팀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선생님 또 감독으로서 여러분한테 고마움을 느낍니다. 이렇게 가는 날까지 끝나는 날까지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오케이?
예!
오케이, 수고했어.
차렷 네. 수고하셨습니다.